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좀만 기다려. 안녕. 안녕 얘들아. 지금 얘네들을 돌봐주시던 캣맘분이 이사를 가셨어요. 안녕. 밥 없구나. 밥 갖다 줄게. 집주인분께서 치워달라고 요구를 하셔서 저희 쪽으로 좀 우선 임시보호를 하려고 합니다. 방금 이제 밥하고 물을 갖다 줬어요. 아유 숨차. <laughs> 하나둘씩 나와서 먹네요. 오늘 어쩌면 하루는 얘네들한테는 가장 나쁜 사람이 될 것 같아요. 우선 사무실에 가서 얘네들이 있을 수 있는 공간을 좀 마련을 하고, 그리고 얘네들을 조금 이동을 시킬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. 우선 그 아이들을 보호할 곳을 이쪽으로 좀 정했어요. 현재 이쪽에 뭐 짐들이 많은데 이쪽이 비도 안 맞고, 우선 대략적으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쪽에 화장실이 생길 거고, 이쪽에는 집이 하나 생길 거고요. 이쪽에는 밥 먹는 곳이 있고, 올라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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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밖을 구경하다가 우선 아가들만 4명 들어왔고요. 2명이 더 들어올 예정입니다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좀만 기다려. <laughs> 얼른 와. <laughs> 여러분들, 애들은 진짜 순둥이던데 그래도 그죠?
고등어가 조금 더 새침해요, 근데. 턱시도는 완전 처음 본 사람한테도 계속 부비적거리고.
<laughs> 아이고.
고등어가 원래 더 좀 약간 살짝 까칠했는데 주소하고 나서 조금 더 순해졌어요.
벌써 쟤는 화장실 간다. <laughs> 아이고 화장실 신났네.
근데 여기 추는 그릇이 같이 섞여서 막
고생하겠어. 좁아서 어떡해. <laughs> 저 화장실 간 것 봐. 뭐냐, 어색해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사료 갖다 줄게. 아이고, 이따 맛있는 거 한 번 더 갖다 줄게. 아이고.